왜 이렇게 오늘 못생겼지? 어, 이거 분위기 좋다. 사람 사람이 너무 좋네. 언니 머리 제가 해줬어요. 예쁘죠? 네, 그래 많이 마신다고? 많이 마시려고 한 게 아니고 이게 내가 넘어갔어. 꿀맛인데? 응. 아, 너 넣어달라고?
네.
됐다니까. 이거 맛있을 것 같다. 배가 너무 고파요. 나 벌써 취했어.
이거 사진 찍었나? 응.
이거 뭐야? 맛있다. 또 밥도 먹고 싶다. 밥이 안 먹네? 왜 먹어?
사장님, 여기 네. 공깃밥은 없죠?
뭐야?
공깃밥은 없죠?
고기밥 드릴게요.
<laughs>
달라는 대로 다 드릴게요.
저보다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이쁜 언니들 너무 많은 거예요. 지나가길래 언니한테는 손 잡아달라고 했는데 끝까지 안 잡아줘.
그게 더 이상하지 않아?
그런가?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뭐야? 대박, 미쳤다. 뭐야?
밥 두 덩이.
아, 생맥주 두 잔만 더 주세요.
<laughs> 나는 내가 더 많이 먹으니까.
근데 이렇게 쓸쓸하게. 음, 이거 요새 더 불쌍해져.
와, 이건 너무 맛있는데? 미쳤다. 이거 마법 소스다. 근데 진짜 맛있다. 미쳤다. 음, 너무 맛있다. 배고팠는데.
아, 감사합니다.
네. 싸우지 마세요.
네.
언니가 양보해서 잘 안 되는데. 아, 맛있다. 와.
아, 이거 소스 진짜 맛있다, 야. 어, 취한다, 취한다. 음. 진짜 맛있다. 생맥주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부산 살아요?
네.
우리 내가 아가 둘인데 우리 애도 쌍둥이거든요.
오.
아들, 딸.
아.
둘 있어요.
몇 살이에요?
두 살.
두 살?
예.
귀엽다. 여기 노래 맛집이다. 감사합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제가 돈, 돈 말고는 다 드립니다.
아. 뭐지, 꼬쟁? 와, 이거 진짜 싫어한다. 서비스 아닌 것 같다. 메인 메뉴 같은데? 아닌가?
아, 사장님이 주신 거. <laughs> 감사합니다.
취향이었네.
일단은
응. 음. 오빠 나 염색한 거 어때?
응.
어제 더 낫지?
어, 사진으로 봐가지고 이쁘더라.
훨씬 낫지?
어.
사진을 봐가지고 예쁘다는 건 무슨 뜻이야?
이미 예쁜 걸 봐버렸다 이거지.
아, 잘한다.
짠.
와, 진짜 시원하고 맛있다.
한 유월달 되면, 유월달인가 되면 일 년이지.
짠, 짠.
뭐, 끝, 끝났나?
어.
어?
출발하나, 우리?
어, 너무 두꺼운데?
주세요.
네. <laughs> 관리 끝났습니다. 짠.
버그, 버그가.
이것도 너무 맛있겠는데? 이게 목살이에요.
짠.
응? 그 맛 나는데 완전?
응?
놀러가서 먹는 바베큐 맛 나.
니보니까 그 집이
누구야? 입이 안 써서.
요즘에 내가 국물을 안
여기서 짠! 아니, 노래방 안 가?
결국 왔고요. <laughs> 짠! 초콜릿.
현재 위치에서 방문을 열고.
안녕하세요. 와, 화질 진짜 좋다. 카메라보다 나은 것 같아. 뭐 연예인이세요?
아, 네. 아, 아, 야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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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쿠.
더 보지다, 더 보자. 더 보지다. 인사해. 안녕하세요.
니내 신화.
어, 오늘 니 교육하러 왔다.
아, 진짜? 아, 근데 약간 비겁하게 술, 술 먹고 그럼 다음날 만나자. 많이 안 먹었다.
신남이가 먼저 만나자 했어? 몰라? 와, 선물 진짜 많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 안녕.
거리 안녕.
하이파이브.
아, 좋잖아요. 여기 룸 돼 있어가지고 사람도 없고.
어.
코리 근데 똥 언제 쌌어?
지금 준비 중이에요. 그래.
근데 나 궁금한
오, 사, 삼, 이, 일. 태민아, 땅에, 땅에 내려놓고 물어 이제.
응.
근데 누가 안아줘요?
아, 야, 알지. 아,
우리 어? 상준 침 냄새 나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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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남친 토스트 그거 같아.
마요네즈 아이가?
아니야, 크림치즈 같아 보이는데.
음.
초코 하나 먹을까? 다음에. 이제 내가 사라.
이차 오빠가 틈 가자 틈.
이차 내가 사지 뭐.
몇 개까지 하는 소고기 어딨지?
니 오늘 내랑 고기 누가 많이 먹니? 내가 갈래?
고기요?
아, 소고기 잘 먹나?
아, 내가 한 이십 인분 시킬 테니까 둘이 먹어라.
어, 원래?
못 먹으면 계산하고 다 먹으면 내가 계산할게.
어?
어? 나 있잖아.
십 인분씩. 재, 재미 참여하면 안 되지.
아니 바로 옆이다.
여기 가고 싶대.
아니 가고 싶은 게.
아, 와, 삼십 퍼센트인데?
그
나라.
사장님.
아, 간장찌개 하나만 주세요.
밥도 하나만 주세요.
진짜 멋있다.
하남자, 하남자.
하남자.
하남자다 지금.
하남자.
니 근데 언제 타고 왔어? 너무 안 먹는다. 나? 어. 이야, 소주로 갈아탐? 아, 진짜 화질 봐봐. 와, 오빠 화질 봐봐. 실제보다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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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야?
아, 십팔만 원.
아, 십팔만 원?
아, 이제. 그러니까 뭐 일단 사라니까 뭐 괜히 뭐 뭐 뻔 뻔질리가 괜히 이자에.
안녕. 맛있는데 고추장 너무 많나? 근데 저녁 시간에는 웨이팅 있을 거라서 지금 잘 온 것 같아. 어, 어. 아, 설레. 맛있겠다. 양도 괜찮은 것 같은데.
맞지? 소자야? 괜찮지?
연어도 있고. 연어 먹어야 돼.
이십 대 초반에 내가 진짜 안주를 진짜 안 먹었거든? 근데 나이 먹고 나니까 이제 먹어야겠더라고. 안 끝나.
식지가 않고 약간 그런 거 알지? 술 많이 먹어야 돼. 이게 어릴 때 술 많이 먹어야 돼. 나이 먹으면 먹고 싶은 거 못 먹는다.
음.
어릴 때 많이 먹어. 근데 생각
이 차, 언니 이 차. 이 차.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마지막에 먹어야지. 이거, 이거 말하는 거야. 술 깨는 맛이야.
짠.
반잔만 드릴게요. 우리, 우리 오래도록 먹어야 되니까.
네, 어. 짠.
지금 오 차, 오 차까지 가려고 지금 마음을 준비. 맛있다.
왜 먹는지 알겠죠, 언니?
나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음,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완전 고, 고소한 거 완전 내 스타일. 이거는 그냥 그거야. 완전 상상 가능한 맛.
음.
그냥 크림치즈인데 거기에 약간 식감하고 단맛 조금 추가된 거? 이거 완전 치즈케이크 맛이야.
음, 어, 치즈케이크 맛이다.
응. 진짜 완전 치즈케이크 그냥.
음.
아, 근데 맞아. 음. 아, 왜 수염 내고 봐 진짜.
네.
어, 그, 그 병째?
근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 근데 근데 진짜.
아니 티켓 뭐 태산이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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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세워, 다시 세워. 자, 카메라 잡아, 카메라 잡아. 이, 이 중간, 중간 맞춰. 다이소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맞춰. 나오세요. 잠깐만, 잠깐만. 맞지? 이거 완전 술안주. 음.
와, 진짜 맛있다.
완전 시원해. 술 먹은 기억도 안 나.
맞아.
진짜. 음.
아, 너무 맛있는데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야. 배도 안 불러, 이제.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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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나 허기, 나,
맞아. 저 배고파요. 나는 무슨 생각했냐면 쉑쉑버거 갈까? 이러면서.
나 허기진 거 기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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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드셔야 돼, 드셔야죠.
아, 예, 예, 예.
아.
아니, 무선배, 무선배. 아까, 아까 가서 뭐 먹었어? 안 먹었어?
나도 그게 마음 불편하더라. 배고팠을 텐데.
그러니까.
짠. 할래. 친구 아닌겨. 아닌겨. 아니더라.
나 먹고 싶다는 거 아니 아니 이 이.
내가 안 간 사이에 맛있는 맛이 엄청 많이 는 거야.
맞아 맞아 진짜 거기 맛있다.
밥맛이 엄청 많이 는 거지.
언니 여기 진짜 짜파게티 맞지?
근데 파김치 냄새 미쳤는데?
아, 미안해. 한번 보세요. 수민이가 먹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 무조건 수민이 취향. 네.
초코 초코 초코.
막 먹어, 먹어.
음.
어! 연유 아니야? 이거
꿀.
뭐라고 했잖아. 경상도 연유.
언니. 맛있다. 수남아.
난 항상 할매라 가지고 여기서 정말 좋아해. 제가 진짜 정말 좋아하거든요.
와, 난 김치 김치 미쳤다. 버릇이 왜 켜지지?
뭐야 뭐야 콘서트.
짠.